여러분 안녕하세요. 문학줌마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가 평소에 해야지 해야지 하면서도 미루고 있던 산세베리아 화분갈이를 해보겠습니다. 요 산세베리아는 한 이 년 전에 제가 잎꽂이를 해둔 아이인데 화분이 너무 작아서 이렇게 자라지를 못하고 있어요. 계속 미루었는데 오늘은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요 아이가 원래 이렇게 키 큰 아이가 아니고 이렇게 납작하게 자라는 아이인데 이상하게 잎꽂이하고부터는 이렇게 되었어요. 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어, 그럼 일단 이 화분의 것을 뽑아 보겠습니다. 혹시 산세베리아 기르신 분들 계시면은 처음에 이렇게 요, 요렇게 잎을 잘라서 꽂아 두었거든요. 꽂아 두었더니 뿌리가 내리고 또 요렇게 새 싹이 올라왔거든요. 요것을 다시 한번 심어 놔 볼까요? 관찰을 해보기 위해서. 음, 뿌리가 붙었네요. 뗐습니다. 그리고 이 애는 음, 작은 애 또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큰 아이가 둘이고 작은 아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거는 요것도 뿌리가 있으니까 심어놔 보겠습니다. 그래서 흙은 물 빠짐이 좋게 하기 위해서 얼마 전에 이게 난이 결국 하나가 죽었어요. 그래서 난 화분에 있는 것을 난석을 여기 좀 깔고, 여기 이게 마사토니까 이거 마사토를 좀 깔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흙이 굉장히 거름이 좋은 흙이거든요. 이걸 좀 섞어 가지고 마사토하고 이렇게 섞겠습니다. 그래서 큰 아이들을 중간에 심고, 제 화분은 특별히 뭐 이렇게 낮은 걸 한 건 아니고, 특별히 이유가 있어 그런 건 아니고, 이제 빈 화분이 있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럼 일단 이렇게 심었는데 이제 흙을 조금 더 채워주고, 일단 이렇게 자리는 잡아 주었거든요. 그러면 어, 요거 마사, 굵은 마사토를 조금 위에다 부어두겠습니다. 이것은 저는 이제 물을 이렇게 자주 주지는 않고 줄 때 흠뻑 주거든요. 그러면 흙이 막 물에 떠내려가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로 조금 눌러 놓습니다. 그렇다고 이걸 또 많이 눌러두면은 별로 좋은 것 같지는 않으니까 살짝만 눌러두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심었거든요. 심었는데, 어, 얘가 평소에 물이 조금 고파 있던 아이예요. 그래서 위에다가 오늘 첫날이니까 이제 물을 좀 약간 흠뻑 주고 이렇게 먼지도 씻을 겸 나중에 조금 다육이처럼 물을 자주 안 줘도 됩니다. 이 산세베리아는 이제 나사에서도 인정한 공기정화 식물이거든요. 어, 공기정화에 굉장히 뛰어난 식물이고 특히 전자파 차단을 잘하기 때문에 컴퓨터 옆이나 요즘 핸드폰 많이 사용하니까 자주 앉아서 사용하는 어, 자리에 탁자 옆이나 이렇게 놓고 기르면은 좋습니다. 그리고 물을 한번 흠뻑 주겠습니다. 오늘 첫날이고 먼지가 쌓여있기 때문에 이렇게 잎에도 듬뿍 주겠습니다. 그리고 화분 가장자리에도 좀 흙이 씻어 내려가게 이렇게 좀 듬뿍 주고, 예. 이렇게 싱그럽게 잘 됐죠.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